이 왕산이 우리 고향의 어른의 도로명인 줄은 몰랐어요. 야,
모르지.
그 부끄러움이 난 막 이거 들어가고 싶어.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 제가 그때 학교에서 교무부장을 했어 하고 그랬는데 우리 아이가 공부를 또 잘했어요. 걔가 제자 하나가. 그래서 그때 대학교 수시가 돼가지고 얘가 서울대학교 인문대학교에 시험을 봤는데 아마 시험관이 물은 모양이야. 윤봉길에 대해서 네 아니 그랬더니 이놈이 대답한다는 말이 안중근으로 착각해가지고 예!
히토
예.
할빈.
하얼빈 역도에서 히토 히로부미를 저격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래 잘 알았다. 근데 그러고 그놈이 이튿날 학교를 왔는데 이렇게 있어요. 야, 왜 그래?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이 새끼 그것도 몰라? 이렇게 그러다가 그 책임이 뭐냐? 안 가르치는 우리에게 있는 거야. 나도 왕산을 몰랐던 내가 매일 거기를 지나다니까 내가 서울에 다른 데 끝은 말도 안 하는데 고려대학교 갈만 그 길 밤낮 안 지나다닐 수가 없어요. 여러분 보면. 예? 예. 아, 그 부끄러움이 나로 하여금 역사를 공부하게 한 거예요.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제가 아시는 분 아시는지 모르지만 제가 뭐 하여튼 별짓을 다 했어요. 하여튼 미국에 가가지고 한국전쟁 사진을 2000매를 해와가지고 뭐 저 책도 내고 뭐 그랬는데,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영어도 잘하는 줄 알고 또 사학자인 줄 알아요. 근데 저는 사학자도 아니고 그냥 국어 선생입니다. 그냥 뭐 말씀드리는데, 그러니까 결국은 이분이 나로 하여금 이 역사를 공부하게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국에 와가지고 그냥 저도 또 그래요. 그 이듬해 막 종이 쏘이자 이분에 대해서 내가 글을 쓰고 싶은 게 막 보니 인물 보니까 너무 잘났잖아요.
아, 예.
야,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이렇게. 어? 야, 이렇게. 그리고 33살 나이로, 어? 33살 나이로 이 저기 뭡니까?
항일연군.
그 동부 항일연군을 하다가 하얼빈 그 벌판에서 산중에서 돌아가신 분이 총 맞고, 이 마지막도 말이죠.
예.
자기 부하를 살리고 이 사람은 이거 하다가 죽은 거예요. 그래서 꼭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지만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그 라스트 씬에 보면 캐리 쿠퍼가 그 사랑하는 애인을 보내고 자기 혼자 이거 하다가 죽는 그 대목이 너무 멋있어.